군산시 경제건설위원회, 군산시의회 경제건설위원회 양세용 의원입니다. 먼저 군산 시민의 삶의 질의 향상과 군산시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김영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제 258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심의할 안건으로 상정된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 정상 추진 촉구 성명서에 대하여 제안 설명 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정부 내년도 새만금 SOC 예산 삭감으로 전북 도민과 군산 시민의 꿈과 희망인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 추진에 큰 차질이 예상되는 가운데 잼버리와 별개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된 국책사업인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가 타지역 공항 건설과 마찬가지로 동등하게 계획대로 추진해 줄 것을 강력하게 추진하는 내용으로 본 성명서가 만장일치로 가결되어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이 원안대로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하신 배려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성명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 정상 추진 촉구 성명서. 정부는 군산 시민과 전북 도민의 꿈과 희망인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를 조속히 원안대로 정상 추진하라! 전라북도 도민의 숙원사업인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은 도민 모두가 이뤄낸 결실이자 위대한 승리였으며 전북 도민의 꿈과 희망이었다. 세계 잼버리 대회 이후 현 정부는 이러한 전북 도민의 꿈과 희망을 이전의 정권들과 마찬가지로 새만금에 대한 새로운 밑그림 그리기라는 미명하에 가혹하게 짓밟았다. 다른 지역들과 다르게 전북 도민들이 갖고 있던 항공오지의 서러움은 현 정부가 멈춰버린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공사와 함께 다시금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어버렸으며 현 정부 전폭적인 지지를 통해 다른 지역 공항 건설이 순풍에 돛달고 순항 중인 것과 다르게 새만금 국제공항은 어느 명확한 근거 하나 없이 정부 예산 칼질을 받으며 일시 중단 상태에 놓였다.
또한 일부 정치인들의 세계 잼버리와 연계한 무분별한 악의적인 선동들은 현 정부의 무책임한 새만금 정책들과 더불어 오늘에 이르러 전북 도민들에게 크나큰 아픔을 안겨주었다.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은 세계 잼버리 대회 추진과 별개로 국가균형발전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된 전라북도의 핵심 사업이다. 지난 정부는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 심화, 비수도권의 젊은 층 인구 유출 등을 막기 위해 국가계약법을 개정하여 국가균형발전을 위한 초석을 놓았고, 이에 전라북도의 몫으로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 예타 면제가 선정되었다. 이로써 국내에서 유일하게 미군 소유의 활주로를 사용하는 군산공항의 한계를 벗어 던질 수 있는 선제 조건이 만들어졌으며, 동시에 아시아의 주요 도시와 전북의 새만금을 잇는 중단거리 항공편의 개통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부침을 겪으면서 도민들에게 안겨주던 새만금 사업의 빛을 보게 해주었다. 또한 최근 들어서 새만금 투자진흥지구 지정에 이어 2차 전지 특화단지 선정과 함께 관련 기업들의 연이은 입주로 훈풍이 불고 있으며 대한민국 그린 뉴딜의 핵심 지역으로 발돋움할 준비를 하고 있기에 27만 군산 시민은 물론 180만 전북 도민은 정부 이러한 돈 없는 새만금 홀태에 통탄을 금할 수가 없을 것이다. 새만금 국제공항이 계획대로 완공되지 않는다면 새만금 개발과 전북 전라북도 도약은 절대 기대할 수 없을 것임이 분명하다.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은 없던 사업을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며 원한대로 군산공항이 갖고 있던 태생적인 한계를 벗어던지고 멈춰있는 새만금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달아주길 바라는 것이다. 이에 군산시의회는 군산시민들과 함께 새만금 국제공항이 원한대로 정상 건설될 때까지 우리의 뜻을 굽히지 않을 것이며 다음과 같이 우리의 굳건한 의지를 천명하는 바이다. 하나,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과 잼버리를 연계하여 발목을 잡는 악의적인 정치 행태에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정부는 공항 건설을 비롯한 새만금의 성장 동력이 무너뜨리는 일체 행위를 멈추고 새만금 성장 엔진을 다시 가동하라. 하나, 우리는 새만금 국제공항 또한 타 지역 공항 건설과 마찬가지로 동등하게 계획대로 추진할 것을 정부에게 강력히 촉구한다.
2023년 9월 7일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